이렇게 되었을 때 아프진 않으세요?
네, 지금은 안, 네, 원래 아픕니다.
지금 그래도 다행이다. 지금 조금 그래도 통증이 없어서. 아프세요 혹시?
네.
어, 조금, 조금 아플 수 있어요. 확인해 볼게요. 긴장하지 마세요. 다 긴장한다. 다리 지금 긴장하셔가지고 지금
유튜브 보고 몇 번 망설이다가 돈이고 나 와야겠다 그냥.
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으셨어요?
네네네.
어. 집에 가서 보니까 어머니가 이제 파고드는 발톱이었죠.
그래서 어, 예, 파고는 발톱이라서 같이 여기를 가자 하니까 또 안 가실라 하더라고.
네.
아프진 않으시다 해갖고 같이 가보자 했는데도 안 가실라 해갖고 그,
음. 근데 막상 만져보시면은 아픈데 안 아프다라고 하는 경우도 많아요.
예. 그래갖고 그 제품을 드렸어 그냥. 제- 제가 그냥 쓰기가 좀 그래갖고.
아, 네.
예. <laughs> 그래갖고 제가, 예, 제가 안 쓰고 그냥 그 이거라도 쓰시라 이래갖고 뭐 이거 뭐 발에 좋다 하더라 하면서.
<laughs> 고객님 안 쓰고. <laughs> 네. 그, 네, 고객님도 써야 되는데 어떡하죠? <laughs> 아, 여기 새끼 발톱도 되게 그래도 잘 자라고 있다, 그죠?
예.
어, 다행이다. 고객님 때문에 일단은 유튜브가 조회수가 되게 많이 나오셔.
좀 나왔어요?
예. 어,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그래서
<laughs> 그때 조금 안 아플 거라 예상했는데 맞죠? 막상 해보니까 그때 되게 좀 아파가지고, 그죠?
아, 예, 좀, 좀 아파.
예.
지금도 솔직히 좀 걱정돼요. 진짜 이거 다시 끼울 때.
네. 아, 이 차 때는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으실 거예요.
예.
일 차 때보다는. 요거 이 차는 조금 더 안쪽에 걸어서 더 많이 펴지도록 해볼게요. 이 차이기 때문에 요거 중간에 제거를 할 거예요. 네. 고객님 유튜브에 댓글도 막 되게 많이 달아주시고,
예. 원래 구독자가 좀 있으신가 보네요.
아니 고객님 때문에 되게 많이 늘어났어요.
아, 진짜요?
네, 또 감사합니다.
원래 몇, 몇, 몇 분이에요?
<laughs> 아, 예?
한 십만 명 됩니까?
십만 명이요? <laughs> 아이고 깜짝이야. 음, 저는 평소에 아마 십만 명 안 될 것 같은데.
얼마 아,
<laughs> 안에 찌꺼기하고 자리 조금 확인할게요. 이렇게.
와우, 괜찮으세요?
네.
오. 네? 와우. 아파요?
아니, 겁나긴 하네.
괜찮아요? 어, 최대한. 어, 진짜 많이 펴졌다.
네.
완전 일자가 돼가요. 근데 이제 요 안쪽에가 조금 살짝 있어서, 그래서 처음에는 앞에를 좀 펴고서 안 아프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이제 뿌리 영향까지, 뿌리까지 이제 조금 펴지도록.
근데 그게 돼요. 그거 엄청 아플 것 같은데. 네.
그래서 이제 조금 조금씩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으로 생각을 해요. 발에 맞게끔 다 틀려지기 때문에 자리를 확인했기 때문에 걸도록 할게요. 너무 긴장 안 하셔도 돼요.
아, <laughs>
네네. <laughs> 야, 이제 요거는 이제 그전보다 훨씬 더 안 아프기 때문에 일단 너무 많이 펴져서 제가 기분이 좋네. 자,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
네.
응? <laughs> 인사.
아, 못 들었어요.
어.
아, 됐어요.
네네네, 벌써 했어요.
아, 아, 예.
<laughs> 걱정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? 찔리고 그런 거 없으시죠?
네.
네.
아, 그때 그 기억이 갑자기.
어, 그게 안 아플 줄 알았는데, 어, 안 아플 줄 알았는데 저도 네네네.
너무 아파요. 저도 안 아프, 그, 그, 그래 아플 줄 몰랐는데.
이제는 그런 거 없습니다. 어, 이제 벌써 이미 많이 올려, 올려졌기 때문에. 어때요? 약간 찔리는 건 없, 없으시죠?
네, 없습니다.
네, 없죠? 음, 염증이 없고 이렇게 괜찮아요. 어, 너무 싱거운가? <laughs> 이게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.
아, 네.
네. 그래서 안 아플 때 빨리 오시는 게 돈 벌고 고통 덜하고 그렇습니다.
아,
자, 요거 좀 땡길게요. 이제 쪼아 드릴게요. 자, 괜찮으세요? 네. 자, 아이고, 심하게 쪼아가지고 잠깐 떠주나요? 괜찮으세요?
네.
조금만 더 쪼을게요. 지금 괜찮죠?
네.
어때요? 안 아프죠?
네.
네. 상처라는 게, 그죠? 그 아픈 이 과거라 해야 되나?
까먹었네.
트라우마, 오케이. <laughs> 왜요, 왜요? 갑자기 한숨을. <laughs>
<laughs> 아, 좀 약간 긴장하고.
아, 긴장하고 있었구나. 다 했어요.
그때보다 확실하게 여기 발톱 자국이 많이 좋아졌네요. 많이 살이 많이 차올라졌다. 어, 제가 발톱을 옆에는 다 잘랐잖아, 그죠? 근데 여기는 안 자른 이유가 발톱이 너무 이렇게 짧게 잘라지는 상태에서 이걸 하면은 탄성이 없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.
네.
나뭇가지가 길면은 잘 구부러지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저는 이렇게 발톱을 조금 길게 이렇게 하거든요.
아, 네.
제가 댓글을 하나하나씩 다 봅니다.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, 음.
아,
오케이, 옆에 발톱 조금 정리하고. 어때요? 요번에 이 차 하니까 괜찮죠? 일 차 때보다 훨씬 안 아프고.
그렇지 않았고.
네. 고객님들이 내 발 원래 이랬지 않았나 그런 경우 있는데,
기본적으로 알아요. 너무 이게 최상의 서비스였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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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저 알죠. 예, 알죠. 예, 이게 너무 이게 가도 될 정도의 <laughs> 서비스니까.
어. <laughs> 그, 예, 예, 예.
발이, 발이 새롭게 완전 바뀌어져 버렸어요.
<laughs> 부인께서도 이제 만족하셨다는.
예, 저희 와이프도 어떻게 완전 다른 발 됐네.
네, 가면서 다행이다.
하니까. 근데 거기, 거기는 이제 컨텐츠가 발 관리하는 거 뭐 이런 게 없지 않습니까? 다른 것도 있어요.
아니, 없어요.
어.
<laughs>
한두 번 봤을 때는 이게 흥미를 느끼는데 똑같은 거 막 계속 올라오면 좀 재미가 없지 않나 싶어서 그런 거 다
네. 네네. 그거는 시청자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. <laughs> 이제 저희 이름이 플랫폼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유익한 정보를 좀 알아갔으면 좋겠다. 뭐 그런 취지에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이런 발 저런 발 안 심해도 제가 찍으려고 하거든요. 왜냐 그러면은 요럴 때 와야지만 된다. 너무 심해서 오면은 좀 늦고 하니까 좀 안심할 때 요런 걸 해서 요쯤에도 와야 된다라는 걸 저도 좀 찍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유튜브 보면은 좀 심각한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.
어, 저희 어머니도 심각하긴 하더라고.
음. 네.
근데 안 가실라 하더라고요.
음, 오셔야 되는데.
제가 뭘 해준
발톱 보여줬나요, 혹시?
보여줬죠. 많이 펴진 것도 당연히 많이 펴진 거지만 와 완전 발이 세게 됐네.
네네. 아, 예.
이래 느껴질 정도의 만족감이었기 때문에 만족은 하실 거다.
네.
제가 그 얘기는 했어요.
네.
네, 생각해 보겠다 하면서 별 뭐 얘기는 없더라고요.
<laughs> 그런 분 되게 많으세요. 요전에 이제 아드님이 오셨는데 그 아드님 아버님이 발톱이 파고 많이 들어온 거예요. 아리까리 요래 했는데 집에 가서 발톱 보니까 이제 이렇게 아치로 막 심하게 있었는 거예요. 유전 영향이 굉장히 커요, 발톱이. 어, 있는지도 잘 몰라요. 왜냐하면 어머니 발톱을 잘 못 보니까.
저도 예, 예, 저도 봐도 좀 놀랍게 됐어요.
관심이 가니까 이제 보, 보게 되거든요. 어, 어. 그죠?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많이 펴졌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
예.
네.